오늘은 2025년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에게 아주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내년부터 변경되는 중요한 요인 하나를 정확히 알고 활용하신다면 현재 받으시는 생계비에서 무려 20만원 이상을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5년 내년에 1인 가구 생계급여 지급액은 정확하게 76만 5,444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이 특별한 방법을 활용하신다면 여기 최소 20만원 이상이 추가되어 96만 5,444원 이상의 생계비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일수록 조금만 더 주의를 기울이시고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잘 활용하신다면 소중한 생계급여 수급 자격을 유지하면서 추가적으로 넉넉한 생활비를 확보하시는 데 분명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 통신지원금 80만원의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50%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 1877-2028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하시게 되면 국가에서는 신청하신 분의 소득과 재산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수급 자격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특히 65세 이상이시면서 재산이 많지 않으신 경우에는 생계급여를 매달 25일에 정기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 65세가 되면 법적으로 노인으로 분류되어 노동 능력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 상태가 좋지 않으신 일부 어르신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65세 이상 되신 분들도 신체적인 부담이 크지 않은 일들을 충분히 수행하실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국가에서는 생계급여 수급 자격을 평가할 때 기본적인 재산공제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재산공제 순서는 주거용 재산, 일반 재산, 그리고 금융재산 순으로 적용되어 계산됩니다. 한편 2025년에 새롭게 바뀌는 중요한 내용 중 하나는 바로 자녀 등 직계 혈족의 부양의무자 기준입니다. 내년에는 이 부양의무자 기준이 올해보다 훨씬 더 많이 완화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부양의무자의 연간 소득이 1억 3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일반 재산이 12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부양의무자 기준이 적용됩니다. 혹시라도 올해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안타깝게 생계급여 탈락 통보를 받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내년에 완화된 부양의무자 재산 기준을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변경된 기준에 따라 다시 한번 생계급여를 신청해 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엄격한 기준 중위소득 32% 이하에 해당하여 생계급여 수급자로 결정되신다면 현재 기준으로 대략적인 생계급여 지급액은 1인 가구 기준으로 약 77만원, 2인 가구는 약 126만원, 3인 가구는 약 161만원, 그리고 4인 가구는 약 195만원까지 매달 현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특별히 알려드리는 내용을 추가적으로 활용하신다면 여러분의 월 생활비가 1인 가구 기준으로 무려 100만원 이상, 2인 가구는 146만원 이상, 3인 가구는 181만원 이상, 그리고 4인 가구는 215만원 이상으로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내년에 새롭게 변경되는 매우 긍정적인 내용 때문입니다. 내년부터는 생계급여 수급자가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기본적으로 월 20만원을 소득에서 우선적으로 공제해주고 남은 근로소득 금액에서 추가로 30%를 더 공제해주는 방식으로 소득인정액 계산 방식이 아주 유리하게 변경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65세이신 1인 가구 어르신께서 건강상태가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다소 힘든 일은 아니지만 월 100만원 정도의 급여를 받을 수 있는 일자리를 구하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변경되는 규정에 따라 100만원의 근로소득에서 우선 20만원을 기본적으로 공제해주면 남은 금액은 80만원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남은 80만원의 30%에 해당하는 24만원을 추가로 공제받게 되므로 최종적인 소득인정액은 56만원으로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기존의 생계급여 지급액 기준인 77만원에서 새롭게 계산된 소득인정액 56만원을 빼면 어르신은 여전히 생계급여 수급 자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매달 21만원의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실제로 벌어들이신 근로소득 100만원을 합치면 결과적으로 매달 121만원이라는 상당한 금액의 생활비를 확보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정도 노동 능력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내년에 변경되는 근로소득 공제 제도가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1인 가구 어르신께서 건강상의 이유나 적절한 일자리를 찾지 못하여 월 100만원의 급여를 받는 일자리가 아닌 월 50만원 정도의 비교적 적은 급여를 받는 일자리를 구하신 경우에도 이 변경제도는 여전히 큰 혜택을 제공합니다. 50만원의 근로소득에 대해 우선 20만원을 무조건 공제해주고 남은 30만원의 30%인 9만원을 추가로 공제해주므로 소득인정액은 21만원으로 계산됩니다. 기존 생계급여 지급액인 77만원에서 소득인정액 21만원을 빼면 어르신은 매달 56만원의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실제로 벌어들이신 근로소득 50만원을 합하면 결과적으로 매달 106만원이라는 실질적인 생활비를 확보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기존의 생계급여만 받으셨을 때보다 무려 29만원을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정 수준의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생계급여 수급 자격을 유지하면서도 상당한 금액의 생활비를 추가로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과도한 근로소득은 생계급여 수급 자격 탈락 요인이 될 수 있으므로 항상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적절한 수준의 근로활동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를 잘 활용하신다면 1인 가구 기준으로 기존 생계급여액에 무려 44만원을 추가로 더 받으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은 2025년부터 변경되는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 제도의 핵심적인 변화, 즉 근로소득공제 확대라는 놀라운 혜택을 활용하여 현재 받으시는 생계비에서 최소 20만원 이상, 많게는 40만원 이상까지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핵심은 근로활동을 통해 소득을 얻으시는 경우 국가에서 소득인정액을 계산할 때 상당 부분을 공제해 줌으로써 생계급여 수급 자격을 유지하면서도 실질적인 생활비를 크게 늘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생계가 어려우신 분들일수록 건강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적극적으로 근로활동에 참여하시는 것을 고려해 보시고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근로소득공제 제도를 꼼꼼히 확인하셔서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를 잘 활용하신다면 보다 안정적인 생활을 누리시는데 분명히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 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